니 뭐 개 짖는 뭐 헥헥대는 거 좋아하나? 잘할 수 있나? 풍선 쏘면서 시키거든.
아, 핵핵 떼면은 몇 갠데 근데?
많이 주더라.
아, 그러면 또 내가 또 수성구 개새끼인데.
S님 별풍선 635개 감사합니다.
해라 빨리. 전화 한번 해볼까? 기다려야 되나? 아, 씨, 못 기다리겠어. 배고파. 야, 여보세요.
어.
야, 이제 끝났음?
아, 이제 끝났다네. 방송 중이가.
응.
오, 방송 중이구나. 야, 나 그때 땀을 너무 많이 흘렸는데.
너 씻고 와야 된다고?
어, 씻고 가도 되겠지? 된다고 해.
몇 분 걸려?
일단 이제 집으로 가고 있거든.
어.
뭐 11시까지 살짝 미팅하면 안 될까?
아!
아니, 1시간 혼자 방송할 수 있잖아. 방송 뭐 하루 이틀 하고.
아, 나 배고프다고.
그게 뭔 줄 아나?
뭐.
11시까지 기다리면 개쩐다는.
아, 야, 가면은 내가 네 집 가가지고 니 그냥 태울까? 니 차 그거 냅두고 올래?
아니면 우리 집에 들어와 있어라.
니 집에서 밥 먹을까, 그냥?
아니, 우리 엄마 요리를 잘 못해갖고.
엄마한테 빨리 밥상 차리라 캐라.
아우, 지라.
딱이다.
안녕하세요.
그치? 돼지지, 얘들.
아우, 또 뭐 잘생겼다고 벌써부터 칭찬을 또.
아니야.
아, 지금 대화하잖아 지금.
뛰어왔어?
어어.
잘했어.
어우. 어우. 어우, 야, 앞에 봐라. 방송은. 아이. 어우.
댕, 환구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.
어우.
댕이 쌩얼 본 적 있어요?
아, 세 개네.
<laughs> 아, 세 개는 대답 안 해줘?
<laughs> 아니, 우리가 7년?
7년?
아니지. 17살 때부터면
그럼 7년지기야? 8년지기야?
한 7.5년? 아, 질문이 뭐였지?
몇 년 친구냐? 아, 생활 본 적 있냐?
아, 쌩을 본 적 있냐? 그 다음에 질문이 없으시네.
<laughs> 대답 안 하는 거 봐.
7.5년. 네, 맞습니다. 7.5년. 형님 여친 있나요? 아, 여친 없습니다. 없는 지 오래됐고 앞으로도 없음.
오래 안 됐잖아.
오래됐지 벌써. 작년 9월?
지랄.
아니, 그 썸이나 이런 거 말고 진짜 그 공식적인 연애.
<laughs>
그래. 니네 여자친구, 나 네 남자친구.
아, 잠자리 말고 그냥 연애?
아니, 잠깐만, 그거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두 명이요.
두 명이요.
돼지 두루치기 2인분이랑, 아, 소짜랑 콜라 하나 주세요.
네네.
밥 언제 나와? 배고파.
야, 방금 시켰잖아.
배고파.
아니, 방금 시켰다니까.
니 뭐 개 짖는, 뭐 헥헥대는 거 좋아하나? 잘할 수 있나?
네, 뭔데 핵핵이?
풍선 쏘면서 시키거든.
아, 핵핵 떼면은 몇 갠데 근데?
많이 주더라.
아, 그러면 또 내가 또 수성구 개새끼인데.
S님 별풍선 635개 감사합니다.
해라 빨리.
현타 오지? 고1 때부터 친구, 내 친구의 남자친구였어. 근데 어쩔 수 없다. 나올 때마다 설명해야 된다.
그렇지.
왜냐면 팬덤이 계속 바뀌어서.
그래 뭐 제 여자친구의 친구였습니다. 근데 뭐 그 여자는 뭐 하는지 모르겠고.
흉아 숨댕 누나 매력이 무엇이라고 생각해?
별풍선 몇 갠데?
세 개.
아, 세 개가. 아. 숨댕이의 매력이 솔직하죠 좀. 거짓 없고
그치.
또 여자치고 좀 덜 가식적이고 좀 진득한 그런 맛이 있지.
너무 가식이 없는 것 같아. 얘한테 그냥 다 얘기하거든.
그렇지. 그래서 안 맞지.
그래서 서로 이제 절대 연인으로 볼 수 없는. 우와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아.
친구 데려와 놓고 반찬은 지 앞에 많이 두네. 댕, 용용. 예수님 별풍선 145개 감사합니다.
145개.
먹지 마.
응? 댕 아이가 댕. 내 뭐 바보 등신 줄 아나. 와, 여기 있다 이거. 와. 이거 뭐야? 야, 예.
근데 얘가 안 먹어야지 진짜 재밌거든.
왜? 뭐 형들이 먹어라. 예.
아니, 수전증 미쳤나?
아, 이거.
예수님 별풍선 145개 감사합니다. 친구.
한 명은 먹어야 또 재밌는데, 맞지?
그래. 지금 이모들이 지금 이거 막 달달 볶아가 막.
댕, 용용.
위해야지 잘 날 것 같아.
예수님 별풍선 144개 감사합니다. 댕이는 먹자.
맛있지?
진짜 맛있다.
아, 이거 밥 다 식겠다 이거.
그 밥과 아까 부들부들 떨던 두루치기는 포장해 가십시오.
아, 보여요?
개 맛있어.
에헤이, 조졌네 진짜. 이 정도면 터질 때 됐는데.
기계가 없는데 왜 본 거야? <laughs> 먹을 준비하래.
와, 큰 거 온다 또. 역시 그 방송.
입 다물고 빨리 숟가락 들어라. 먹을 준비하라고. 한 입에 바로 먹을 준비해야 돼.
댕, 용용. 예수님 별풍선 144개 감사합니다. 남자는 안정이한 영화 물결표 댕이 마이무.
감사합니다.
예수님 별풍선 144개 감사합니다. 먹어형.
<laughs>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